미안해요. 섭섭했죠?
섭섭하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일 거예요. 근데 이해해요. 그리고 그래서 좋아해요. 사랑이가 지수 씨 인생에 가장 소중할 수밖에 없다는 거 인정합니다.
고마워요. 사랑이가 다시 선남 씨 집에 들어가게 될까 봐 걱정이에요.
항소 재판 날짜가 언제죠? 그때 이기면 되잖아요.
글쎄요. 제 처지가 이래서 이길 수 있을지.
이길 거예요. 이겨야 세상이죠. 지수 씨가 지면 지옥이에요. 반드시 지수 씨가 이기는 세상일 거라고 난 믿습니다.
아 참, 어머니께 다녀왔어요. 지난번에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녹음기 드리고 오려는데 정인경 여사 만났어요.
또 왔어요? 오지 말라고 했는데.
어머님 귀에 이어폰 꽂아드렸어요. 아무 말 못 듣게.
정말 요양원 옮겨야겠어요.
저도 그 생각했는데 환자 상태가 변할 때 이동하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. 불안해하시거든요. 조금만 더 기다려보면 어떨까요?
온통 지뢰밭 같아요. 이거 피하면 또 다른 게 나오고.
어머,
아, 예.
저, 기대요. 너무 힘든가 봐요.
아, 괜찮아요.
아, 말하지 말아요. 잠깐 멈출 때까지 있어요. 참.